안녕하세요. 이정협 선수입니다. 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경남에프씨를 떠나게 돼서 많은 팬분들과 그리고 또 구단 관계자분들 그리고 선수들한테 되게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팬분들께서 제 이름 크게 불러주시면서 많은 응원해 주셨는데 거기에 제가 장점을 많이 못 보여드린 거에 있어서 되게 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독님께서도 되게 저에게 많은 기회를 주시고 또 제가 잘 할 수 있게끔 옆에서 많이 도와주셨는데 부응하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되게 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항상 감사했다고 네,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경남이 지금은 성적이 조금 기대에 못 미치지만 앞으로 더 좋아질 거란 항상 확신이 있고 또 선수들도 지금 더 높은 위치에 올라가기 위해서 매 훈련마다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즌 마지막이 돼서는 무조건 꼭 경남이 웃을 거라 저 역시도 당연히 응원할 것이고 내년에 케이원에서 꼭 경남에프씨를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